그게 가능하다시다면 뭐 당연히 새 아파트로 변화되는, 그리고 이제 변화를 기다리고 있는, 가격은 많이 상승을 했지만 완성된 시점에는 가격은 좀 더 오를 거예요.
예.
그래서 어, 그 지역 또 새 아파트이기 때문에 거주 환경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어, 우리 계룡역 바로 지하철 역세권이다 보니까 그런 지역에 있는 아파트들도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가격적인 좀 부담이 있다라고 하면 도원 삼성 래미안으로 매도하시고 가시는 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님 오늘 어느 부동산 좀 고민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요?
아, 제가 그 하남의 미사 센트럴 자이 향후 전망하고요.
네. 네. 네.
매도 시점을 언제쯤 해야 하는지 궁금하고요.
네.
이것을 매수해서 투자금 저기 뭐 실거주 목적으로
음. 네.
거기 저기 어디 용산 삼성 래미안이나
어.
가락 현대 가락 현대랑 어떤 게 더 나을지 아니면 여기 말고도 좋은 데가 있다면 조언 좀 부탁드릴까 했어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말씀 주신 하남의 미사 강변 센트럴자이에 거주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 지금 세를 주고 있어요.
그건 전세 주고 계시고 그럼 거주는 지금 어떻게 하세요?
지금 저는 저기 일가구 일주택인데요.
네.
다 다른데 여기 저기 전세를 살고 있어요.
아, 주택은 그래서 하남 미사에만 하나 보유하고 계시는 거고 지금은 임대 살고 계시기 때문에 이 하남의 센트럴자이를 매도해서 말씀 주신 게 용산의 삼성 래미안이나 아니면 송파의 가락 현대 쪽으로 실거주하면서 좀 투자 목적까지 가져가면 어떨까 보신 것 같아요.
예, 예.
좋은 방향인지 아니면 더 좋은 방안이 또 있는지 대표님께 여쭤볼게요.
예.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미사강변 센트럴 자이를 보유하고 계신데 일 주택자라는 거잖아요.
예.
근데 이걸 매도하고 어, 내가 시-, 지금 임대 거주하고 있으니까 실거주 목적으로 송파에 있는 가락현대,
예. 예.
그리고 우리 용산 래미안이라고 하면 도원 삼성 래미안 얘기하시는 거죠? 용산구.
예, 예.
어, 용산구의 도원 삼성 래미안 이렇게 한번 보고 있다. 그래서 이걸 매, 매도하고 매수하는 게 괜찮은가, 이게 궁금하신 거죠?
예.
가락현대는 지금 우리 이주하고 철거하잖아요. 재건축 아파트 그 보신 거예요?
소규모 재건축 정비사업 하고 있는 거?
예. 예, 예.
지금 이주 다 끝나고 지금 철거하고 있는 그거 얘기하시는 거죠. 오 단지.
아, 아, 그래요?
지금 그거 얘기하시는 거, 얘기하시는 건가? 그러면 가락현대가 이제 여러 몇 차까지 있잖아요.
예.
일단 지금 가락현대 오 차 같은 경우는 이제 리모델, 그 재건축, 소규모 재건축을 해서 이 주가 이제 끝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음, 그걸 보고 계신 것 같고, 도원, 삼성, 래미안 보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마 가격은 가락현대가 가장 높아요. 왜냐면 재건축으로 해서 새 아파트로 변화될 거니까.
예.
그래서 아마 매도하고 간다라고 하면 자금적 부담은 좀 있으실 겁니다.
예.
자금적 부담이 좀 많이 있으실 거거든요. 그게 가능하다시다면 뭐 당연히 새 아파트로 변화되는, 그리고 이제 변화를 기다리고 있는, 가격은 많이 상승을 했지만 완성된 시점에는 가격은 좀 더 오를 거예요.
예.
그래서 어, 그 지역 또 새 아파트이기 때문에 거주 환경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어, 우리 계룡역 바로 지하철 역세권이다 보니까 그런 지역에 있는 아파트들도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가격적인 좀 부담이 있다라고 하면 도원, 삼성, 래미안으로 매도하시고 가시는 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가락 둘 다 결국은 매도하고 가셔야 되는 거잖아요.
예.
매도하고 둘 중에 가시는 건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가락 송파로 가시는 거는 가격적인 부담이 있을 거예요. 아마 부담이 있으실 거고요.
네.
도원, 삼성, 래미안으로 가게 되면 아마 평수를 줄이셔야 될 거예요.
지금 삼십칠 평인데 한 이십오 평 정도?
그렇죠. 지금 삼십 평대에서 이십 평대로 바꾸셔야 될 거예요. 같은 가격대로 가기 위해서는.
예. 예.
근데 가락, 가락 현대는 같은 평수로 가더라도 가격적인 부담을 더 하셔야 돼요. 그래서 가격적인 부담이 없다라고 하면 가락 현대로 가시는 거 괜찮은 것 같고요.
예.
만약에 가격적인 부담이 있다라고 하면 평수는 상관없고 가격적인 부담 때문에 가격만 맞으면 갈 수 있다라고 하면 도원, 삼성, 래미안 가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도원, 삼성, 래미안이 우리가 용산구지만 결국은 공덕역 주변 지역에 있는 아파트에 영향을 받는 아파트거든요.
네. 네.
근데 우리가 이 주 공덕역 주변 지역의 아파트들이 지금 용적률이 높고 재건축이 좀 힘든 아파트들이 리모델링을 추진해요.
네.
근데 리모델링을 추진하는데 도원, 삼성, 래미안 같은 경우가 리모델링 추진위원회가 지금 구성되어 있어요.
네.
구성돼서 뭐 다른 지역은 안전진단을 보고 있는 지역도 있고 조합 설립을 하는 지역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 도원, 삼성, 래미안 같은 경우가 지금 추진위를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주변 지역보다는 조금은 낮아요.
네.
리모델링 하는 것 중에는. 근데 여기서 추진위에서 안전진단 동의서 징구에서 안전진단 통과하고 조합 설립이 되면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가격이 오를 겁니다.
네.
그리고 또 용산구다 보니까 용산에 자체적으로 우리가 개발들을 너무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그 용산 개발의 영향을 도원 삼성 래미안이 분명히 받을 수 있어요. 지금은 공덕역 주변 지역의 아파트 가격에 눈치 보면서 움직인다라고 하면 용산 개발되게 되면 도원 삼성 래미안은 용산에 따라서 움직일 겁니다.
네.
가격이. 그래서 지금보다 미사보다 두 군데 다 가격이 더 많이 오를 아파트다.
네.
그래서 갈 수 있으면 갈아타기 하라. 하지만 하나는 평수를 좀 줄여야 되고 하나는 가격적인 부담이 좀 있을 거다. 그래서 둘 중에 어떤 부담을 내가 안을 수 있는지 고민해 보시고 좀 갈아타기 하시라. 이렇게 좀 정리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